이천십구 카카오 신입 공채 일 차 코딩 문제 중에서 오 번 문제인 길찾기 게임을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설명을 보시면 방문할 곳에 이차원 좌표가 주어지는데 각 장소를 노드로 해서 이진트리를 구성한 다음에 두 가지 순회 방법으로 방문했을 때 그 방문 순서를 찾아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트리를 구성하는 모든 노드는 이렇게 x, y 두 가지 좌표가 주어지고요. 모든 노드는 서로 다른 x값을 가집니다. 그리고 같은 레벨에 있는 노드는 같은 y좌표를 가지게 되고 자식 노드의 y값은 항상 부모 노드보다 작게 됩니다. 그리고 임의의 노드에서 왼쪽 subtree에 있는 모든 노드의 x값이 그 임의의 노드 v의 x값보다 작게 되고 오른쪽에 있는 subtree는 이 v의 x값보다 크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binary search tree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력 예제를 보시면 어, 이와 같이 어, 노드가 주어지는데 어, 노드는 이제 일 번부터 차례대로 엑스와이 좌표값이 주어지고요. 자, 지금 예제에서는 어, 이렇게 일 번부터 차례대로 엑스, 와이 순서로 해서 어, 노드의 정보가 주어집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어, 그 문제 조건에 맞게 이진트리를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진트리를 구성하기 위해서 먼저 입력으로 주어진 노드를 갖고 자, 이와 같이 입력 순서대로 아이디 값을 주고요. 아이디 값을 주면서 이 left, right 두 가지 링크를 갖도록 어, 이런 자료형이나 클래스를 정의를 합니다. 입력으로 받은 이 node info를 차례대로 순회, 순회하면서 이 아이디 값을 하나씩 일부터 증가시키면서 어, 이와 같은 자료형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리스트 형태의 어, 자료형을 만든 다음에 어, 저희가 정렬을 할 건데요. 먼저 y좌표가 큰 값이 어, 부모 노드이기 때문에 y좌표가 큰 순으로 정렬을 하고, 만약에 y좌표가 같다고 하면 x좌표가 작은 순서로 어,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렬한 결과가 아, 이와 같이 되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 노드 칠 번이 y 값이 육으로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앞에 왔고, 그 다음에 오, 오가 두 개인데 지금 id 사를 갖는 노드가 x가 삼으로 더 작죠. 그래서 y 값이 큰 순서대로, 만약에 같다면 x 값이 작은 순서대로 어, 이와 같이 정렬을 먼저 수행할 겁니다.
자, 이 정렬된 순서를 보시면 저희가 구성해야 되는 이진트리 그 root부터 시작해서 왼쪽, 오른쪽 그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진트리를 구성할 방법은 먼저 첫 노드를 root로 하고요. root가 항상 맨 앞에 오게 되겠죠. 그래서 첫 노드를 앞에 오게 한 다음에 자, 최초에 칠 번 노드로 구성된 이제 트리가 만들어지겠죠. root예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노드, 사 번 노드를 이 트리에 이제 insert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 같은 경우에는 칠 번 노드보다 x값이 작기 때문에 이제 왼쪽으로 삽입을 시도해야 되는데 지금 왼쪽 링크가 null이기 때문에 바로 왼쪽에 붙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노드를 삽입을 시도할 건데 이 번 노드 같은 경우에는 x값이 십일로 지금 이 칠 번 노드 root보다 x값이 크기 때문에 오른쪽에 삽입을 시도할 거예요. 자, 오른쪽 링크가 null이기 때문에 바로 추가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노드인데 육 번 노드 같은 경우에는 x값이 일이죠. 자, 그래서 root보다 작기 때문에 왼쪽, 왼쪽에 추가하려고 시도를 할 건데 지금 왼쪽 링크가 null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엔 추가할 수가 없고 이제 사 번 노드에 어, 자식 노드로 추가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노드하고 비교를 합니다. 사 번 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x값이 삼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추가하고자 하는 이 육 번 노드가 이 사 번 노드보다 x값이 작죠. 자, 그래서 사의 왼쪽에 어, 추가를 시도할 건데 지금 null이니까 추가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일 번 노드 차례예요. 일 번 노드는 x가 오죠. 지금 root보다 작기 때문에 왼쪽에 삽입을 시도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일 번 노드 같은 경우에 x가 오기 때문에 사 번 노드보다 어, 크죠. 사 번 지금 x가 삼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쪽에 삽입을 시도할 건데 지금 오른쪽이 비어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바로 이 일 번 노드를 삽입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노드 차례인데 삼 번 노드의 x값은 십삼이죠. 지금 루트는 팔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삽입을 시도해요. 하지만 오른쪽에는 이미, 어, 노드가 있죠. 그래서 이 번 노드하고 비교를 합니다. 이 번 노드는 십일이죠. 자, 삼은 십삼이기 때문에 더 크기 때문에 이 번 노드의 오른쪽으로 이제 추가를 시도하면 되는데 널이기 때문에, 어, 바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을 추가를 하고요. 자, 이렇게 추가할 때마다 left나 라이트 이 링크 값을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노드 차례인데 구 번 노드는 x가 이죠. 자, 그래서 이 루트인 칠보다 x값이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왼쪽에 삽입을 시도하는데 왼쪽은 이미 노드가 있죠. 자, 그래서 사 번하고 다시 비교를 해서 사 번보다도 작죠. 사 번은 x가 삼이기 때문에 지금, 어, 구 번 노드가 이라서 더 작기 때문에 역시 왼쪽으로 삽입을 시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육하고 비교를 하게 되겠죠. 육은 x가 일이고 구는 이이기 때문에 구가 더 크, 지금 구 번 노드가 더 크죠. 자, 그래서 오른쪽 자식 노드로, 어, 삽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 삽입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노드를 보시면 x가 칠이죠. 지금 루트보다 작죠. 루트보다 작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삽입을 시도할 건데 왼쪽에는 이미 노드가 있죠. 자, 그래서 사 번하고 다시 비교하게 되는데 사 번은 x가 삼이기 때문에 지금 이 팔 번 노드가 더 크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오른쪽 이제 일 번하고 비교를 하면 일 번은 x가 오고 지금 삽입하고자 하는 팔 번은 x가 칠이기 때문에 이 오른쪽, 오른쪽으로 삽입을 시도하죠. 지금 오른쪽 링크가 비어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오 번이 남았는데 오 번 노드 같은 경우에는 x가 육이죠. 그래서 루트 칠 번보다 x값이 작습니다. 왼쪽으로 삽입을 시도하는데 왼쪽에 이제 사 번 노드가 있으니까 사 번하고 다시 비교를 해야 되겠죠. 사 번은 삼이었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일 번 노드하고 다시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일 번은 x가 오였어요. 그래서, 어, 오른쪽으로 가보면 되겠죠. 지금 저희가 추가하고자 하는 오 번 노드는 x가 육이니까요. 자, 이제 팔 번하고 비교를 하는데 팔 번은 x값이 칠이죠. 지금 삽입하고자 하는 오 번 노드는 육이기 때문에 지금 왼쪽으로 이제 삽입을 시도해야 되겠죠. 왼쪽 링크가 비어있기 때문에 왼쪽에 오 번을, 어, 삽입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저희가 어, 그래서 이, 어, 이렇게 y가 큰 순서대로 그리고 y가 같다면 x가 작은 순서대로 정렬을 하고 나면 저희가 차례대로 어, 이 루트를 시작으로 해서 이 정렬된 이진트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 x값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혹은 오른쪽으로 어, 삽입을 어, 시도하게 되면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트리를 만들 수가 있고, 지금 지문에서 주어진 예제와 동일한 어, 트리를 어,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트리가 만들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순회, 전위 순회와 후위 순회는 어, 이 트리를 기준으로 이제 수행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전위 순회 같은 경우에는 루트부터 방문하고 왼쪽 자식, 왼쪽 subtree, 오른쪽 subtree죠. 자, 그래서 지금 방문 순서가 먼저 루트를 방문해서 칠 번을 먼저 방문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왼쪽 subtree의 루트 사, 그쵸? 칠, 사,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이제 왼쪽 subtree는 없으니까 오른쪽 subtree 방문하면 되겠죠. 오른쪽 subtree의 루트는 구니까 구를 출력하고요. 자, 이쪽 왼쪽 subtree 수-, 방문이 끝났으니까 이제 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 subtree를 방문하면 되겠죠. 오른쪽 subtree의 루트 먼저 방문해서 일, 그 다음 왼쪽 없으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 subtree의 루트 팔, 왼쪽 subtree 루트 오. 자, 그 다음에 여기 방문이 다 끝났으니까 칠 번을 기준으로 오른쪽 subtree의 루트 이를 방문하고 다음에 왼쪽 없고 오른쪽 subtree의 루트 삼을 방문함으로써 지금 이 전위 순위대로, 이 순서대로 어, 노드를, 노드를 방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후위 순회 같은 경우에는 왼쪽 subtree, 오른쪽 subtree, 그 다음에 루트를 마지막으로 방문하는 순서로 어, 순회를 하면 되죠. 자, 그래서 루트부터 시작해서 왼쪽 subtree, 왼쪽 subtree에 어, 루트 나중에 방문할 거고, 또 왼쪽 subtree, 그 다음에 왼쪽 subtree 없으니까 오른쪽 subtree 지금 구를 먼저 방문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다 방문했으니까 마지막 루트를 방문해서 이 육을 방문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를 기준으로 왼쪽 방문이 끝났으니까 오른쪽 subtree를 방문, 어, 하게 되겠죠. 오른쪽 subtree에서 루트 나중에 방문할 거고, 왼쪽 없고 오른쪽, 이건 오른쪽이 루트가 되겠죠. 그래서 왼쪽 오 먼저 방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팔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없으니까 이제 팔을 방문하고 난 다음에 다음에 이제 일을 기준으로 왼쪽 없고 오른쪽 방문 끝났으니까 일을 방문하고, 자, 사를 기준으로 왼쪽 subtree 방문 끝났고 오른쪽 subtree 방문 끝났으니까 사를 방문하고, 그 다음에 칠을 기준으로 왼쪽 subtree 방문은 끝났고 오른쪽 subtree 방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왼쪽 없고 오른쪽 삼을 방문하고, 그 다음에 이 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 subtree 루트 이를 방문하고, 자, 마지막으로 이 전체 트리의 루트 칠을 이제 마지막으로 방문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 입력을 가지고 어, 이와 같은 자료형이나 클래스 타입을 어, 갖도록 리스트를 구성한 다음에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전위순위, 후위순회를 하면 되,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벡터를 사용할 거고 어, 정렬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어, 알고리즘을 추가로 include 하겠습니다. 다음에 문제 설명 때 말씀드린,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 structure로 어, 노드 타입을 어, 추가하겠습니다. 아이디를 갖고 엑스와이 좌표, 다음에 저희가 이진트리를 구성하기 위해서 이 left link와 어, right link를 어, 갖는 이런 structure를 정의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이즈를 미리 어, 저장을 해두고 사용을 어, 하겠습니다. 입력으로 들어온 그 node info에 어, 사이즈를 저장을 해두고요. 다음에 저희가 벡터로 그 노드 목록을 어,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으로 받은 어, node info를 어, 순회를 하면 되는데, 저희가 id 없이 어, 일 번부터 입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id를 만들기 위해서 index variable i를 영부터 진행을 해서 저 i 값으로 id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i 플러스 일로 해서 id를 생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x 좌표값이 이 node info에 각 node info에 영 번 첫 번째 게 이제 x 좌표값이고 node info의 두 번째 값이 y 좌표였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입력을 차례대로 순회하면서 이렇게 i 플러스 일로 해서 id를 만들어서 이 노드를 생성하면 어, 문제 설명드린 데와 마찬가지로 어, 저희가 리스트 형태의 그 노드를 갖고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저희가 이제 그거를 sorting을 해야 되는데요. sorting을 위해서 어, compare 함수를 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드를 기준으로 정의를 할 거니까 어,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먼저 y좌표 같은 경우에 y좌표 같은 경우에는 이 x값이 작은 게 앞에 와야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리턴을 해주고요. 자, 그게 아닌 경우는 이제 y값이 다른 경우죠. 자, y값이 다른 경우에는 y값이 큰 게 앞에 와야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부등호를 바꿔서 y값이 큰 게 앞에 오도록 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 comp를 이용해서 저희가 원하는 대로 y값이 큰 게 앞에 오고 y값이 같다면 x값이 작은 게 앞에 오도록 정렬할 수 있겠죠.
자, 정렬하고 나면 root가 가장 첫 번째 올 거예요. 첫 번째 올 수밖에 없겠죠. root가 가장 y 값이 어, 크니까요. 지문에서 문제 조건에 맞지 않는 입력은 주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예외 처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root 포인터 변수를 정의를 하고요. 이 노드의 첫 번째, 첫 번째에 어, ampersand 기호를 줘서 주소를 가져와서 포인터 할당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root만 있는 이진트리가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지금 노드, 노드가 하나 있는 이진트리가 있다 생각하고 이 이진트리의 나머지 노드들을 하나씩 어, 삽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첫 번째 노드는 이미 어, 이진트리를 구성을 한 거니까 두 번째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i를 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자, 저 이진트리에 삽입하는 어, 함수로 addNode를 저희가 구현을 해볼 건데요. 자, addNode는 첫 번째 파라미터로 삽입하고자 하는 그 parent 노드를 어, 첫 번째 파라미터로 받고요. 지금 여기서는 일단 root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삽입하고자 하는 노드에 어, 포인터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ampersand 기호를 사용해서 주소를 가져오고요. 이렇게 i 번째 노드의 주소를 가져와서 어, 두 번째 파라미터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add node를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특별히 리턴할 게 없기 때문에 void로 정의를 하고요. 자, 첫 번째 파라미터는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포인터형으로 해서 parent, 다음에 두 번째 어, 파라미터가 이제 입력하고자 하는 노드인데 어, 임의로 편의상 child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게 binary search tree와 마찬가지로 x 값을 기준으로 parent가 왼쪽 자식 노드보다 크고 다음에 오른쪽 자식 노드가 parent보다 어, 큰 경우죠. 자, 그래서 child의 x 값을 어, parent와 비교하면 되는데 parent x 값보다 작다고 하면 이제 왼쪽에 추가를 하면 되는데 이 왼쪽 링크가 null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만약에 왼쪽이 어, null이라고 하면 바로 어, 삽입을 할 수 있겠죠. 이 left link가 이 child를 가리키도록 하면 돼요. 자, 아니라고 하면 이미 왼쪽에 어떤 노드가 있다는 얘기고 그 노드를 parent로 해서 다시 어, 이 두 번째 파라미터로 받은 이 노드를 삽입하기 위한 시도를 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이 add node를 다시 재귀적으로 호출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의 parent는, 그러니까 첫 번째 파라미터로 넘겨줄 값은 지금 이 parent left node죠. 그렇죠? 이 left node를 parent로 해서 다시 이 child를 삽입하기 위한 시도를 하면 되겠죠. 자, 입력을 받은 게 지금 parent x보다 작지 않다면 어, 큰 거는 저희가 굳이 확인 안 해도 되겠죠. 왜냐면 지금 지문에서 x가 같은 노드는 없다고 했기 때문에 작지 않다면 무조건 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굳이 여기서 어, 추가적인 조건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큰 경우니까 이거는 이제 오른쪽 자식 노드로 추가하는 시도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 오른쪽 링크가 null이라고 하면 바로 어, 추가할 수 있는 경우죠. 자, 아니라고 하면 이미 이 오른쪽 링크에 어떤 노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노드를 어, 다시 parent로 해서 현재 두 번째 파라미터로 받은 어, child 노드를 삽입하기 위한 시도를 하면 되겠죠. 자, add node 함수 구현이 끝났고요. 지금 이 add node를 지금 이 솔루션 함수 내에서 이 지금 for문에서 차례대로 어, 모든 노드에 대해서 삽입을 해주면 이제 이진트리가 만들어지겠죠. 자, 만들어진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전위순회, 후위순회만 하면 되겠죠. 저희가 이 answer에 어, 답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 두 개의 empty 어, 벡터를 갖도록 어, 초기화를 하고요. 다음에 전위순회를 위한 preorder, 어, 이거의 첫 번째 파라미터로 답을 쓰기 위한 answer의 첫 번째 그 다음에 순회의 시작은 이 root를 기준으로 하면 되겠죠. 지금 이 root는 여기서 저희가 저장을 해 두었었죠. 그 다음에 post order로 이 두 번째 answer를 주고요. 마찬가지로 root부터 순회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럼 preorder와 post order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받는 게 이 answer는 벡터의 어, 벡터 int였는데 저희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거를 넘겨주니까 요 안에 게 이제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어, reference로 받을게요. ans 정도로 하고요. 두 번째 파라미터는 어, 노드 포인터로 어, 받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preorder를 재귀적으로 호출해서 순회를 할 건데 노드가 null이라면 음, 순회할 게 없으니까 그냥 return하면 되겠죠. 자, null이 아니면 방문을 한 거니까 이 answer에 현재 방문한 노드의 아이디를 어, 기록을 합니다. 저희가 preorder는 root부터 방문하고 왼쪽 자식 노드, 어, 왼쪽 subtree, 오른쪽 subtree 방문하는 거죠. 자, 그래서 root를 지금 방문한 거고요. 다음에 왼쪽 subtree를 방문하고요. 오른쪽 subtree를 방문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preorder 함수 구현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post order, 후위 순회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노드가 null이면 return하면 되겠죠. 자, 다음에 저희가 방문 순서가 왼쪽 subtree부터 방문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subtree, 마지막 root를 방문해야 되죠. 자, 그래서 왼쪽 subtree부터 방문하고요.
오른쪽 subtree를 방문하고 마지막으로 root를 방문한 거니까 이 root에 아이디를 answer에 어, 기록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first order 함수 구현이 끝났고요. 자, 그러면 정상적 구현이 되어 있는지 어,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오타가 하나 있었네요. 다시 실행을 해보면 어, 이렇게 성공한 것을 볼 수 있고 최종까지 어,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모든 테스트 케이스를 어, 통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